첫번째 뉴스. 디지털 치료 앱 등장. Click Therapeutics가 만든 CT 백오십오라는 앱은 조현병의 증상 중 특히 의욕 저하, 사회적 회피, 무쾌감 같은 음성 증상 문제를 도와줄 수 있는데 제삼 단계 임상 실험을 진행 중이래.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환자 맞춤형으로 작동하고 병원에 자주 가지 않아도 집에서 치료할 수 있게 만들어졌지만 아무나 쓰는 게 아니라 의사에게 처방받아야 쓸 수 있어. 이 앱이 상용화되면 약만으로 부족했던 조현병의 음성 증상에 대해 새로운 치료 옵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두번째 뉴스. 성과 정신건강. 정신과에서는 오랫동안 성생활에 대한 얘기를 꺼려왔어. 정신과 약을 먹고 나면 성욕이 줄거나 성기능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는데 이런 걸 환자들이 말도 못하고 꾹 참고 지내는 거지. 어떤 정신과 의사는 이런 기피를 가리켜 환자의 인간성을 빼앗는 일이라고 말하기도 했어. 요즘 정신과 의사들 중에는 성 문제에 대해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고 이야기를 시작해보자고 권하는 이들이 늘고 있어. 우리 몸과 마음은 연결되어 있고 성도 그 일부니까 매우 적절한 배려인 거지. 세 번째 뉴스, 노킹스 시위의 약효는? 최근 열린 노킹스 시위는 어, 전국에서 약 오백만 명이 참여한 평화적 집회였어. 이런 시위가 사회 변화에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를 평가하기는 정신과 치료의 성과를 평가하는 것처럼 복잡해. 연구에 따르면 평화적이면서도 창의적인 시위가 가장 많은 지지를 얻고 실제 변화를 이끈다고 하는데 노킹스 시위도 그런 점에서 긍정적으로 평가될 수 있어. 숫자보다 내용과 방식이 중요하다는 거지.